너무 감사드립니다. 화이팅!
こんばんは、KickFlipです。今年の始まりをこの D Awards と함께 할 수 있어서 とても幸せです。これからも頑張っていくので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Hi, we're KickFlip.
Yeah!
Thanks for being with us and supporting us all the way. Thank you. We love you. KickFlip 꼭 기억해 주세요.
네, 기억해 주세요. Flip it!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킥플립이었습니다.
보이는 게 넌 이해 못할걸.
내게 너 모르는 던져 왜 깜짝깜짝 하네.
다 보던 이슬만 밟고 용사의 취해도 좋아.
난 모르니까 묻지마 주지 말아줘.
뭐랄까 특이해 설명을 못하겠어. 그때 빠져버리게 돼 자꾸 너만 보여. Oh my god 준비해 고백을 해.
내게 너 느낌표를 안 좋아해. 또 사랑을 하게 하네.
바라볼까 이상한 걸까 안 좋은 의미로 미친 걸까. 애들이 그래 더 늦기 전에 어서 좋다고 말해 좋다고 말해. 뭐랄까 특이해 설명을 못하겠어. 그때 빠져버리게 돼 자꾸 너만 보여.
Oh my god 준비해 고백을 못하겠어. 너를 좋아하겠어 바로 지금부터. Come on. 어떻게 진짜 터질 것 같아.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느기 전 때문에.
불어보는 노래 날 보는가
불어보는 노래.
사실 노래 못해
어디에서
힘든데.
좀 풀어볼게 너를 위한 노래.
네, 우선 저희가 실버 라벨에 이어서 블루 라벨이라는 상까지 받게 되어 너무 영광입니다. 그리고 저희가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건 당연히 저희 위플립이 저희 곁에 함께했기 때문인데요. 우선 오늘 상 주신 위플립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스포츠 동화 디어워즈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아닙니다.
네, 우선 저희가 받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항상 저희에게 아낌없는 사랑과 또 지원해주시는 전홍준 대표님과 최승우 부사장님 그리고 남춘호 부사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항상 저희 곁에 계셔주시는 어트랙트 식구분들과 헤네스 선생님들께도 감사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지만 채나 언니도 얼른 회복해서 저희와 함께 무대했으면 좋겠어요. 사랑해요.
네, 그리고 항상 저희를 소중하게 생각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트웨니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